88번 풀이를 시작해 볼게요. 지금 5제곱, 4제곱, 세제곱을 더하라 그랬는데 이게 이렇게 알파 베타로 붙어 있으니까 조금 어려워 보여요. 알파끼리 묶어서 생각을 해볼게요. 알파 5제곱, 알파 4제곱 더하기 알파 세제곱하고 베타 5제곱, 베타 4제곱, 베타 세제곱 이렇게 계산을 해봅시다. R알파를 그러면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빼기 1이 0이 돼서 얘를 일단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를 1로 생각할 수 있거든요. 양변에 그러면 알파 세제곱을 곱해볼까요? 알파 5제곱 더하기 알파 4제곱이 그러면 알파 세제곱으로 바뀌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같은 방법으로 베타도 계산할 수 있겠죠? 그럼 주어진 조건식은 알파 세제곱이 2개고 베타 세제곱이 2개인 친구로 바꿀 수가 있겠어요. 이제 우리가 구해줘야 될 것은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이 누구인지 계산하면 되는 거죠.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1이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1이었어요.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세제곱 빼기 3알파 베타 곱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로 계산을 해볼 수 있어요. 마이너스 1 빼기 더하기 3이 돼서 이것은 계산하면 2가 되네요. 그러면 정답은 2에다가 다시 1을 곱해서 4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틀렸나? 계산 역시 틀렸나요? <laughs> 알파 세 베타 세제곱이 마이너스 4인가 본데. 마이너스 1 빼기 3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1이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1이군요. <laughs> 그러면은 여기가 근데 여기도 마이너스 넣었지? 이상하네. 자, 어쨌든 네. 그럼 마이너스 4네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4에다가 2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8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